반야심경이라는 것은 진리, 반야, 지혜, 진리, 진리라는. 그래서 진리의 핵심을, 핵심만을 이렇게 정리해 놓은 게 반야심경이라는 건데, 그래서 뭐라고 그러냐. 색은, 색이라고 하는 것은, 색이라고 하는 것은 무지한 사람들이 요걸 착각으로 실체라고, 실제로 있는 거라고 하는 거기에서 붙여진 이름이고, 그래서 이걸 물질이다라는 거지. 실제로 물질이라고 하기, 할 수도 없어. 확정되지도 않는데 뭘 물질이라고 그러겠어. 상황만 다르면 어, 물이란 게 기체로 가는데 이걸, 이걸 기체를 물질이라 그런다? 막 할 수 없어서 기체도 물질이라고 하기는 해요. 어쨌든 이러함이야. 그렇다는 말을 공이라 그래요. 그러함을. 자, 확정될 수 없다. 특정될 수 없다. 그러니까 실체가 아니다. 실제로 있다라고 하는 실제 자의가 아니다. 자, 그렇지만은 보이거나 들리거나 경험이 있으니 없다고 할 수도 없다. 그러함을 공이라 그래요. 그래서 반야심경의 색, 모든 물질은 즉 공이다라는 거예요. 공이다. 그러니까 앞에 색은 착각에서 붙여진 이름이고, 공이라는 것은 착각 없는 이러한 이치를, 또는 사실 우리 경험 실제가 그렇죠. 사실은 이거는 확정됐다는 게, 확정된 게 보인다는 것은 착각이라는 거죠. 실제로 매 순간 한순간도 고정될 수가 없는 거죠. 자, 그래서 그러한 경험 실제 사실은 특정된 것도 아니고 확정된 것도 아니고 매 경험마다 달라. 같지 않아. 자, 그래서 그러한 경험 사실, 경험 실제, 이제, 이제는 자의가 아니라 저의를 아는 사람은 공이라 그래. 자, 그런데 공이라 하는 그러함을 세상 사람들은 색이라 그래. 그래서 색이란 것은 착각이고 공이라는 것은 착각 없음을 이야기하는데, 어쨌든 착각은 착각이지. 착각했다고 해서 뭐 그것이 달라지나? 응? 자, 그래서 색이라는 것도 사실은 공이다. 그리고 공이라는 것도 세상 사람들 눈에는 색처럼 보이게 된다. 라고 해서 색즉시공 또 공즉시색, 색불이공, 내나 색이 공이라는 거지. 또 색불이공, 공불이색, 공이라는 것이 내나 사람에겐 그렇게 인식되는 것 같아. 자, 이 말이 색즉시공, 공즉시색, 색불이공, 공불이색이에요.